자기를 이렇게 보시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아, 얼굴 그렇게 찍으셔도 된다고요?
빡빡한데 좀 <laughs>
너무 심한데? 아, 진짜.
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
그렇게 찍으실 거면 저 찍지 마세요.
문이 두 개야.
뭐야, 베란다야? 강 사장? 아, 뭐야 이게 지금 여기? 어?
문이 두 개라서 놀랬죠?
어, 깜짝 놀랐어. 문이 또 있어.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 초아 씨 아니에요?
네.
저희 그 전에 한번 뵀었었는데.
장난 지금 나랑. 어? 아야. 달아나 최저 점수였습니다. 아, 리, 리다, 리다 아니에요? 리다였어.
아, 저 리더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때도 선혜 씨한테 말씀하셨어요.
<laughs>
배를 많이 해주면서 하셨었던 걸로 제가 기억나요.
음,
그래요?
네, 뭐 엄청 신경 많이 쓰고 어쨌든 다들 이렇게 활동하다 보면 힘들잖아.
어, 어,
근데 그걸 엄청 옆에서 챙겨줬었던 걸로 제가 되게 기억하거든요.
네.
대박이다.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예, 아.
최초 공개예요, 최초 공개.
최초 공개.
사실 지금 여기가 그냥 죽이는 한강뷰예요.
오! 저 양화대교인가요?
성산대교예요.
성산대교, 와, 성산대교, 와.
우선은 좀 딱 들어왔을 때 느낌 어떠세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처음에 원래 유튜브 하신 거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한 이 년 동안 인테리어에 관해서 계속 찾아보니까 흰색 인테리어가 좀 지겨워져서 타이밍이었거든요.
네. 맞아.
영상 중에서 no white interior 그런 영상이 올라온 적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런 인테리어 하고 싶어서 막 연락을 해봤는데 스티브집스라고 제가 전화까지 인터넷 찾아봤어요.
음. 음.
인테리어 업체가 대전에 있는 업체더라고요.
대전에 있는, 음.
아, 그거는.
저희와는 무관한 업체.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음, 네. 아,
비아이엠디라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예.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저 권혁수 오빠.
아, 네네. 우리, 우리 혁두띠.
아,
<laughs>
네.
애견 카페.
예.
네, 그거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 딱 보고 헉, 우리 스타일리스트 언니랑 친하다고 하셨는데?
네.
음.
이래가지고 연결
오.
음.
연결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혁수 씨한테 저, 문자가 왔었죠. 초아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설마 그 초아가 그 초아인가?
<laughs>
막 이래가지고 연결이 됐었어요. 어.
야, 맨날 우리 연애가 준 게 그 인연이 이렇게 또 될 줄이야.
<laughs> 음.
이거 저희가 또 집도 이렇게 저희가 예쁘게 해드렸으니까 이거 이거 보통 인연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화이트 톤이 좀 싫다고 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언뜻 봤을 땐 흰색인데?
그 다 흰색인데 이게 처음에는 그래서 제가 그 도장을 부탁을
어, 흰색.
음, 음.
드렸었는데 예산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아,
예산이 만만치가 않고 유튜브에서 이렇게 소품이나 이런 걸로 작은 변화를 주려면 화이트가 좋을 것 같다.
음. 그러니까 막연하게 접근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예. 뭘 하더라도 이유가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두 가지 이유에서 이 화이트 베이스의 인테리어를 풀어봤는데, 첫 번째 우선 view. 채광이 워낙, 워낙 좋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그 채광을 그냥 하얀 공간에서 받아, 받기만 해도 여기는 그냥 그림이에요, 그림.
아,
예.
아,
날씨에 따라서 해가 뜨고 지구에 따라서 분위기가 다 달라요.
아, 여기가.
이 바깥에 이 다양한 이 색감과 이 환경과 이 풍경 자체를 실내로 가장 끌고 들어오려면은 여기가 시끄러우면 안 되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를 화이트로 뺀 것도 있고요. 그게 첫 번째 이유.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초아 씨가 이제 개인적으로도 이제 방송 촬영을 많이 하시니까 좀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그 다음에 다양한 상황을 연출하기에는 이런 화이트 베이스가 좀 더 낫겠다 해서 크게 두 가지 이유에서 정확하게 이유를 가지고 이제 화이트 인테리어를 좀 풀어봤죠.
네.
공간의 전체적인 레이아웃도 그냥 한강을 바라보는 한 공간, 이런 컨셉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주방 배치도 이제 저렇게 서서 요리하면서도 이 바깥의 view를 얼마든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일랜드를 보시면은 지금 날개처럼 좀 더 튀어나와 있잖아요. 예, 보통 우리 아일랜드 우리 몇 군데 했었던 데 가보면은 이제 다 박스 형태로 제작됩니다.
어, 그러네. 저기 지금 약간 밖에 나왔네.
예, 일 인 거주니까 이제 뭐 큰 식탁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친구들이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네. 맞아요.
예.
아니 근데 제가 혼자 있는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예.
네.
처음에 인테리어 약간 관점에서 비추를 하셨었어요.
음.
저거 빼면 조금 덜 예쁠 수도 있다.
아.
음.
근데 저는 그 실용성을 포기 못하겠다 해가지고 약간 테이블 모양으로 뺐죠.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기역자로 바 형태로 앉을 수가 있게끔 그래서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개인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 예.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이제 카메라 거리나 뭐 이런 것도 필요하잖아요. 예, 예.
아, 그쵸.
그런 것도 이제 좀 계산해서 좀 배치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어. 약간 심도가 있어야 좀 더 멋있게 나오잖아.
그렇죠.
좀 뭔가.
예, 심도 있는. 예.
아, 맞아, 맞아.
거실 확장하고 뭐 방 확장하고 하면 이제 이런 데 막아버리잖아요.
그치, 맞죠, 거기.
예. 요 안쪽은 또 이제 안방이거든요. 공간을 분리를 안 시키고 하나로 연결해 놨어요.
아, 아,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 한강을 꼭 굳이 방에서만 볼 필요도 없이 한강을 즐길 수 있는 또 다른 공간이 생기니까 막질 않았습니다.
아,
예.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거실 화장실이에요.
아, 또 강 사장 주특기예요.
예.
어떤 거요?
화장실.
아, 주특기예요?
네, 주특기예요. 이 사람 주특기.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기를 이렇게 보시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거울 보면서 찍고 싶은데, 아, 얼굴 그렇게 찍으셔도 된다고요?
빡빡한데 좀. <laughs>
너무 심한데? 와, 진짜.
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요. 그냥.
거울 보면서 찍고 싶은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기 인테리어 하는데 이제 이거 해달라.
어. 어. 근데 사실 근데 이, 이 욕조 이거 반식 욕조 되고 참 좋다, 그죠?
음, 예.
여기가 사실 이게 보이시는 것보다 화장실 사이즈가 엄청 작아요.
오. 음. 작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 안에를 그냥 기성 욕조?
음.
그런 거를 쓰게 되면은 너무 폭이 작더라고요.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예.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해보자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이거 일반 사이즈로는 이거 절대 못 들어가.
어우, 충분하네요. 예, 예, 예.
절대 못 들어가는데 난 이렇게 하면서 내가 거울로 이렇게 보는 거지.
다리도 뻗어지고.
다리 뻗어지고.
예, 예.
음, 오.
오, 다리 뻗어지시는구나.
음.
예.
여기 안에 이걸 넣어주셨어요. 제가 이거 부탁을 드려가지고 드라이기를 원래 바깥에다가 이렇게 걸어놓으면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어. 예. 맞아. 어. 예.
너무 싫어가지고 여기다 그냥 놓고 그냥 꽂은 상태로 그냥 돌려. 그렇게 찍으실 거면 찍지 마세요.
<laughs> 안방이 물론 이제 꾸며지진 않았어요. 이제 공사가 끝난 상태라서. 근데 이제
괜찮네. 아주 깔끔하네. 그리고 옆에가 여기가 바로 한강뷰 그냥 바로 보이는 거 아니야?
그렇죠.
네.
이제 커튼을 열면은 이제 쫙 한강 보이고, 닫으면은 이제 딱 프라이빗하게 잠자기 좋은 공간이 되고.
이거 창이 되게 좀 좋아 보인다, 이거. 이런 거.
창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창이 굉장히 큰 통창으로 다 돼 있잖아 지금.
예, 예.
이렇게 보니까.
제일 좋아하는 게 엘지 샷인데 엘지 중에서도 이제 슈퍼 세이브라는 그레이드가 있어요.
네.
삼, 오, 칠 이렇게 가는데 칠이 제일 좋아요.
음.
근데 여기는 전면에 이제 어, 한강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강변북로도 접해 있고, 그래서 차 소음이나 그 강바람 같은 게 엄청 셀 거 아니에요.
그쵸, 바람 세요.
예.
네.
그래서 세븐을 추천드렸어요. 어, 비싼데도 불구하고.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
예, 예.
어.
그래서 좀 거하게 투자하셨고, 근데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음.
이것도 사실 제가 봤을 때 이것도 최초일 것 같아요. 최초 시도.
아,
보통 우리 아파트 창이 몇 개예요?
두 겹, 두 겹, 두 겹, 두 겹.
두 겹이잖아요. 두 겹. 이제 그러니까 내창 외창 해가지고 이중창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지, 이중창이죠.
근데 여기는 지금 창이 두 개, 세 개예요.
와, 삼겹.
네, 삼중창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게 아무리 슈퍼세이브 세븐이 기밀성이 좋고 단열 기밀 <laughs> 기밀성이 좋고 뭐 단열 성능이 좋다고는 하지만은 이 그 혹독한 강변북로의 환경은 이 소음 차단을 못 하더라고요.
김일성이요? 네, 네. 네. 아, 시끄럽구나.
네, 그래서 공사 중간에 우리 창호 설치한 다음에 초아 씨께서 오셔가지고 그 부분이 약간 마음이 계속 걸리셨던 거예요. 아무래도 계속 그걸 강조하셨었거든요.
아, 시끄럽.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먼저 아이디어를 내주셨어요. 여기다 단창을 하나 더 달면 어떻겠냐.
아, 진짜?
근데 저는 한 번도 시도를 해본 적이 없었어요.
어, 진짜?
인터넷
어.
네, 근데 네,
찾아도 없어요.
아, 진짜?
네.
사례가 없어요.
네.
그래서 또 엘지 쪽에서 전화를 했죠. 이제 기술적으로 이걸 풀어가지고 설치를 했어요.
어.
아예 소리가 안 들려요.
진짜.
네, 바깥 소리가 아예 안 들려요.
그러면 이거는 초아 씨 아이디어인 거잖아요?
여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죠.
네.
왜냐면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이 차소음이 좀 그래서 부탁을 드렸는데 어떻게 해주셨, 좀 공정이 귀찮아지셨는데 해주셔가지고 딱 들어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음. 음.
만족.
네, 완전 만족하죠.
네.
이 창이 옷을 껴입는 효과랑 똑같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두꺼운 거 하나를 걸치는 것보다 얇은 걸 여러 개 입는 게
공부 많이 하셨네.
음, 음, 맞아요.
더 따뜻하다.
네, 네.
공기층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본 적이 있어가지고.
음. 그래서 이거는 올림픽대로나 뭐 강변북로를 접하고 사시는 분들한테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요.
응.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그리고 또 이거죠. 이 중에다가 굳이 삼중창까지는 슈퍼 세이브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셨는데 아니다.
네. 아, 비싼 거. 네.
음.
저는 하는 김에 세븐으로 해야 된다.
아.
그래서 세 개 다 세븐으로.
이거 완전 flex.
아, flex.
아, 완전 flex.
Flex.
어.
강 대표님 아이디어예요, 이거. 제가 알기로는 여기다 놓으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여기다 하라고 하시는 거죠.
어.
그거 불법이잖아요. 저 유튜브 촬영하면 다 걸려요 라고 했더니 이걸 화장실에다가 연결을 하면 불법이 아니래요.
음.
그치?
아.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 같은데 베란다에 보면은 우수관이라고 있어요.
어.
그건 말 그대로, 말 그대로 빗물 내려가는 그런 관인데 거기다가 이제 이런 생활 배수를 꽂으면 안 돼요. 근데 물론 요즘 없으실 거예요, 거의.
아.
근데 옛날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안 되는 거고, 저희는 이제 별도의 배관 작업을 해가지고 이제 화장실에서부터 따와서, 예, 그래서 이거는 정상적으로 설치된 제품입니다.
음. 저쪽 방 빼면. 음. 어, 그렇구나.
예.
그래서 말씀해주신 게 빨래 해가지고 어디다 넣으세요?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뒤, 저기 뒷베란다에서 빨래를 해서 앞베란다에 널고 있는 저를 그때 알았어요.
바보 같은, 바보 같은.
헉, 바보 같은, 아, 여기다가 세탁기를 하면 불필요한 동선이 줄겠다.
<laughs> 어. 그쵸.
음, 음.
네, 그래갖고 굉장히 만족해요.
그 생각해보면은 그 저기다 빨래 널 데가 없어요.
음.
그쵸.
뒷베란다는.
아, 저쪽은.
예, 예. 그리고 대부분 앞, 앞베란다에 해가 잘 드니까 널기 마련이고, 또 이런 제품들은 이쁘잖아요. 그냥 이렇게 노출로 놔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why not인 거죠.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다 배치를 하게 됐습니다.
음.
예.
어, 어, <laughs> 그러니까요.
엘지 전자 연락 주세요.
그러니까요.
여기도 이렇게 이걸로 장이에요, 수납장.
뭐예요, 뒤에는? 또 수납! 아,
원래 그 여자들은 그 옷 빨래도 굉장히 여러 개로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울 샴푸도 있어야 되고 섬유유연제도 여러 개고 향기 시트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옆에를 이렇게 했는데,
맞아요. 맞아, 맞아.
이제
음, 음.
네.
이쪽에 커튼 박스에 이제 여기다 이제 저희가 블라인드를 설치할 건데, 저기가 열리게 되면은 이제 블라인드 때문에 안 열려요.
그치. 그치, 그치.
위에 간섭 때문에.
그러니까. 네.
뭐 이렇게 작게 작게 수납하는 데다 보니까 예, 이렇게 좀 분리를 해서 넣었고요.
어,
저도 이 경험에서 이제 저도 이걸 느꼈던 건데, 세탁기 뒤에 있어요. 옆에 있거나.
불편해요.
예, 끌려고 하면 막 이렇게 손 넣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또 이제 혼자 사시는데 좀 그런 걸 좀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예, 딱 급하게 물을 잠가야 되면은 빨리 잠가야 되니까 수전, 예, 수도꼭지를 저쪽에 예, 쓰기 편하게 빼놨어요.
음, 바로 옆에다가. 어,
네.
어,
그니까요.
네.
대단해요. 제가 제 구독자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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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알고 있었어요. 그거 계속 언급하시면 되게 부끄러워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